5년 주기로 실시되는 국가교통조사. 전국 단위의 법정 교통조사로 각 지역의 통행 실태 등을 조사한 후 국가교통정책과 투자 사업을 설계하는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전국권과 대도시권으로 분류되는데 올해 대광법 개정에 따라 전주도 대도시권에 편입되면서 다양한 사업 참여가 가능해졌습니다. 가장 가까운 조사는 바로 내년으로 향후 전주권 광역교통망 사업 추진을 위한 첫 걸음인 셈입니다. 더 중요한 건 국가교통조사 이후 진행되는 후속 사업들입니다. 교통망의 출발과 종점, 통행량 전수화 및 현행화 사업도 그중 하나인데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얼마나 이동했는지 등을 보다 세밀하게 조사해 전주권의 맞춤 교통분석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국가교통DB센터와 지자체 간 계약을 통해 이루어지며 사업비 또한 국비와 지방비 5대5 매칭으로 추진됩니다. 때문에 지자체의 사업 추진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 전주시정연구원은 최근 이슈 브리핑을 통해 전주시가 적극적으로 사업 참여에 나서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만약 내년 조사에 전주권이 참여하지 못하면 다음 주기가 끝나는 2031년까지 사업을 추진할 수 없습니다. 전주시정연구원은 인접 지자체, 전북연구원과 협력해 내년 국가교통조사 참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